지난 금요일 광복동에서 부산 최대 패션 축제 2015 부산 패션위크의 스트리트 패션쇼가 열렸습니다.
네, 이번 시즌 남성복은 기능성을 강조하고 있는데요. 스트레치 소재나 발열 기능을 가지고 있는 소재를 사용해서 실용적이면서도 착장감이 편안한 아이템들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번 패션쇼에서는 오디션을 통해 뽑힌 20명의 합격자들이 무대에 오르게 됐는데요. 행사 전에 기념 촬영이 있었습니다.
오늘 진행하는 스트리트 패션쇼는 부산 패션 위크를 널리 홍보하는 그런 차원에서 기획이 됐고요.
행사 직전 무대 뒤에서는 모델들을 만날 수 있었는데요.
긴장되고요. 잘해야 되는데 못할 것 같아서 떨리네요.
설레고요. 긴장도 많이 되고 그래요.
드디어 2015 부산패션위크 스트리트 패션쇼의 막이 올랐는데요. 예선을 통과해 오디션에 참여한 20명의 참가자 중에 1, 2, 3등에게는 시상과 함께 2015 부산 패션위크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도 주어졌습니다. 어느 때보다 진지한 모델들의 모습에 관객들은 박수를 보내며 환호했습니다.
좀 아쉬운데 그래도 잘한 것 같습니다.
할 때는 좀 떨렸는데 막상 올라가니까 그렇게 별로 떨리지도 않고 재밌었던 것 같아요.
11월 5일부터 7일까지 펼쳐질 2015 부산 패션위크에서도 화려하고 멋진 모습 기대합니다.